대교.
아, 여기 자, 이제 여수에서 고흥으로 가는 팔영대교입니다. 팔영대교.
여기가 이제 오리지널 다리인 것 같아요.
네,
여수랑 고흥을 이어주는.
네, 아, 여수에서 고흥으로 원래는 이 다리가 생기기 전까지는 뺑 둘러가지고 1시간 좀 넘게 걸렸다고 하던데, 이 다리가 생겨가지고 막 30분 만에 여수에서 고흥으로 간답니다. 상당히 진짜 빨라져서 고흥으로 가는 길이 훨씬 더 쉬워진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
아, 여기도 야경이 밤에 보면 야경이 좋을 것 같은데, 와, view를 보시면은
여기가 이제 다섯 번째 대교.
이야, view 좋습니다. View 좋아. 여수에서 고흥으로 가는 팔영대교. 자, 여수 사람들은, 고흥 사람들은 야, 이거 자동차 드라이브하기 진짜 좋은 코스인 것 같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네.
가구쇼 오기 좋을 것 같네요, 고흥이랑.
네, 아, 진짜 드라이브 코스로 진짜 괜찮은 곳입니다. 자, 여러분들도 이곳에 오셔서 드라이브를 마음껏 즐기시기 바랍니다.
네.
자, 팔영대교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.
끝!